여기는 카이저슬라우테른의 프리츠 발터 스타디온 경기장입니다. 토너먼트는 한마디로 외나무다리 결투와도 같습니다.
네, 뒤로 물러설 수가 없는 거죠.
그렇죠.
오직 앞으로만 나가야 되는 거죠.
둘 중 하나는 다리를 건너 골!
아, 준비하고 나온 것 같아요. 곧바로 골을 성공시키네요.
상대팀 아직도 몸이 제대로 풀리지 않은 듯하네요. 경기 시작 1분 만에 첫 골이 터졌습니다. 과연 이런 기세를 계속 이어갈지. 아, 허리싸움 치열합니다. 볼 가져옵니다. 제호베루트, 호베르트 카를로스, 로시츠키. 저 선수 정말 발이 빠르군요. 아, 그림 같은 수비군요. 자, 아드리아노, 호나우도. 멋진 드리블로 최종 수비수를 따돌리고 골을 넣을 수 있을지. 자, 프리킥입니다.
그렇죠. 좋은 위치인데요. 골로 연결시켜줘야죠.
호나우딩요. 골대 바로 위로 넘어갔군요. 정말 기가 막힌 슛이었는데요. 자기도 골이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아, 운이 없네요. 좋은 시도였는데요.
골킥으로 경기 이어집니다. 얀코프스키, 로시츠키, 볼 잡은 네드베드. 아, 당황하는 수비수들. 제호베루트, 좋은 위치로 연결됩니다. 이번엔 골키퍼 무너뜨릴 수 있을지. 필드를 완전히 장악합니다. 이제 수비수 한 명만 뚫고 가면 골키퍼와 1대1로 마주하게 됩니다. 네, 빨래줄과 같이 날아오면서 골인됩니다. 정말 시원합니다.
아, 개인적으로 이런 플레이 아주 좋아하는데요. 골을 넣기 위해 달리는 모습이 아주 멋지네요.
손에 땀을 쥐게 하는 경기입니다. 선수들 경기장을 누비는 모습이 그저 놀랍기만 합니다.
한 점 더 앞서 나가면서 2대0 기록합니다. 네, 태클 성공했어요. 러시치키. 네, 수비수를 따돌립니다. 파벨 네드베드. 공격 속도를 바짝 올리고 있습니다. 콜레르. 이안 콜레르. 정말 몸을 아끼지 않는데요. 호나우딩요. 네, 태클로 공 다시 뺐습니다. 측면 돌파를 노리는 것 같은데요. 크로스. 아, 들어갔습니다. 골!
아, 마무리가 좋네요. 관중들이 환호성을 보내고 있어요.
두 골을 기록했지만 결코 만족하지 않은 모습입니다. 오늘 상당히 많은 득점 올립니다. 3대 0입니다. 태클로 볼 따냅니다. 공격으로 전환합니다. 볼과 거의 한 몸이 된 듯합니다. 완벽한 수비입니다. 골키퍼 잘 처리했습니다. 볼 잡은 호나우도. 러시치키. 네, 개인기가 뛰어나기 때문에 직접 돌파를 시도하는 모습이 자주 보입니다. 슈팅까지 연결될까요? 약속된 세트 플레이를 잘 활용해야 할 텐데요. 헤딩 외곽 처리 위기 넘깁니다. 아, 이번 실수 실점으로 연결될 수도 있겠는. 네, 골입니다. 선수들 확실하게 페이스를 찾은 것 같네요.
아, 수비수의 반응이 너무 느려요. 이래서 공격을 막을 수가 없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공격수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공을 빼앗아내는군요. 4대 0이 됩니다. 경기 완전히 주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게라, 갈라섹, 토마스 갈라섹, 페널티 에리어를 찔러줍니다. 아, 절묘한 슛이군요.
아, 멋진 골이에요. 정말 대단한 선수네요.
막은 것보다 허용한 골이 너무 많습니다. 좀 더 분발해야겠네요. 5대 0입니다. 환상적인 태클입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롱패스 좋습니다. 에메르손, 카프. 네, 태클 성공했어요. 아, 손끝으로 쳐냅니다. 아주 잘 막았어요. 이번 코너킥에서 골이 터질까요? 그 정확도가 떨어지면서 골키퍼에게 차단당하네요.
역시 이 골키퍼의 장점은 좋은 위치 선정이 있죠. 이번에도 선방해줬어요.
위치 선정과 판단력이 상당히 뛰어납니다. 포보르스키. 많은 선수들이 패스를 기다리고 있네요. 크로스하기 좋은 지점. 페널티 지역으로 날아갑니다. 네, 골대 넘어갑니다. 방향이 잘못되었습니다. 골키퍼 길게 차줍니다. 콜레르. 얀 콜레르. 크로스 올라가야 할 텐데요. 빠른 헤딩슛, 그러나 위력이 없습니다.
아, 골키퍼의 좋은 위치가 선방으로 이어졌네요.
골키퍼 외곽 처리합니다. 다시 공을 잡아냅니다. 자, 카카. 네, 주심이 오프사이드를 선언했네요. 아깝습니다. 공간도 참 많았는데 정말 아쉽네요. 그리게라. 이제 수비가 공을 잡았군요. 5대 0으로 전반전 경기 끝났습니다. 전반전 결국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군요. 박문성 씨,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다소 전반전 일방적인 점수를 기록한 채 이제 경기 후반으로 접어들었는데요. 뭔가 좀 다른 모습이 필요하겠습니다. 미드필더 태클 좋았어요.
아, 기술적인 태클이네요.
카프. 연결됩니다. 공격적인 연결이에요. 수비수 물새 틈 없는 수비를 하고 있네요. 슛 날립니다. 네, 코너아웃. 헤딩으로 볼을 처리합니다. 카프. 아, 태클 제대로 들어갔어요. 콜레르. 얀 콜레르. 네, 공을 막아내는 골키퍼. 이번 코너킥 멋진 세트 플레이를 기대해봅니다. 길게 찬 공, 공간을 잘 내다본 패스예요. 호나우디뉴. 네, 측면에서 태클로 볼 따냅니다. 골키퍼에게 연결합니다. 에메르손. 아드리아누. 슈팅을 좋은 기회. 태클로 막으면서 위기 벗어납니다. 먼 거리를 단독 돌파, 수비수도 긴장합니다. 자, 크로스 패스가 필요합니다. 슛 기회예요. 아, 정말 가까웠어요. 슛이 3cm 정도만 아래로 내려왔어도 골로 바로 연결되는 건데요. 제호베루트. 아, 위험. 아, 카드가 안 나오는 건 의외인데요. 백태클인데 프리킥만 선언됩니다.
아, 골키퍼가 긴장할 수 있는 위치예요.
자, 이제 교체된 선수들 경기에 빨리 적응해야겠습니다. 예측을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에메르손. 예상치 못한 돌파로 상대 선수들 당황하고 있어요. 페널티 박스에서 볼을 멀리 걷어냅니다. 토마스 갈라섹 빠르게 감아 올립니다.
이 상황에서는 전원이 수비에 전념해야겠군요. 자, 카카, 카프, 에메르손. 옆쪽에서 공격권 빼앗아옵니다. 판단력이 좋습니다. 볼 잡은 호나우딩요. 그대로 크로스. 제호베르트. 이번 코너킥 멋진 세트 플레이를 기대해봅니다. 호나우딩요. 페널티 지역으로 찌른 골키퍼 헤딩슛을 손끝으로 걷어냅니다. 아주 위협적이긴 했지만 노골입니다. 따라가려면 더 힘을 내야겠습니다. 볼 잡은 아드리아누. 브라질 막판에 골을 만들어내지 못한다면 승리는 물 건너갑니다. 수비수 못 맞고 나갑니다. 골로 연결할 수 있는 좋은 위치입니다. 네, 밀란 바로시. 재빨리 크로스. 잘 빼냈습니다. 발이 아주 빨랐네요. 잘 막았어요. 문전에서 슛. 네, 멀리 차냅니다. 아드리아누. 슬라이딩에서 볼 빼앗아냅니다. 멋진 태클이었어요. 아, 드리블 정말 뛰어나군요. 슛 시도합니다.
아, 냉정을 잃었던 것 같네요. 아쉬운 기회를 놓치고 말았어요.
골킥합니다. 밀란 바로시. 카프. 뒤에서 공을 잡았습니다. 제호베르트. 최종 수비수를 따돌린다면 골키퍼와 1대1로 승부할 수 있습니다. 호빙요. 슈팅해야죠. 슛! 아, 골이군요. 이제 슬슬 몸이 풀리는 모양입니다.
아, 여기서 기록을 마감하고 마네요.
아마 다음 경기에선 선발 출장을 할 수도 있겠네요.
얀 콜레르. 네, 수비수를 따돌립니다. 네, 골입니다. 바로 저겁니다. 이제 정말 시작입니다.
아, 멋진 골이네요. 한치의 실수도 없었어요.
선수들 전혀 힘들지 않은 것 같아요. 계속 점수가 나는 기분 좋은 상황입니다. 아, 태클, 볼에 대한 강한 집념을 보여주네요. 저 선수에게서 볼을 뺏는 일은 정말 단독 찬스. 슛이 너무 멀긴 했지만 좋은 시도였습니다.
그렇죠. 이건 아니죠. 실책이에요. 아, 빈 공간이 없었는데요.
지금 리드에 만족하지 않는군요. 계속 공격이네요. 토마스 갈라섹. 토마스, 네, 골키퍼 가까스로 쳐냅니다. 아웃되면서 코너킥. 선수들이 이제 자리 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 코너킥 실패. 선수들 사인이 맞질 않았습니다. 잘 가로챘어요. 위기입니다. 자, 호나우딩요. 승리합니다. 16강전에서 짜릿한 승리를 거두고 준준 결승전에 진출합니다.